텔 탔나? 브이안. 여기 왔어. 뭐가 여긴가? 여기 있다. 맛있어. 어... 초반에 애매모하네 조합이. 싸울만도 하고 안 싸울만도 하고. 레온 슈이치 알렉스인데. 아, 레전드. 이건 못 잡아. 존나 약하네 우리. 막을 수 있나? 어. 근데 매그 공 있을 텐데. 레전드네. 애매모한디. 그냥 여기서 기다리다가 가자. 바로 그냥 씨 안일사 해버리기 친구들. 아, 총알. 아씨, 레전드 총알.
레전드 게임. 어? 아이고, 한 명 살리고 잡지. 살짝 아쉬운데 이거? 이 녀석들 누가 올려나? 싸우나 본데. 가서 기다릴 걸 그랬나? 오면은 그냥 밀면 돼. 지지. 일 등 좋은데. 이러셔 이 맛을? 내 입에 쏙 들어오는 게 귀엽구만. 아, 야, 딜교 내가 뭔가 이긴 것 같은데. 짜. 아, 존나 세. 아니, 왜 이렇게 센데? 아, 딜교 내가 이겼는데. 억울하네. 근데 나도 이 레브를 자주 가는 입장이지만 레브를 가면은 뭔가 이 갸차템을 쓴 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약간 좀 손해보는 듯한 느낌임. 데미지 증가량이 일도 없다 보니까 사실 저기 이제 공속만 올려주고 다른 부갑이 딱히 크게 늘어나지 않는데 데미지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알긴 하거든? 나도 가는 입장이라서 아, 뭔가 뭔가 그냥 나도 가면서 느끼는 거지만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? 왜냐면 결론적으로 이득 보는 건 이동속도랑 치명타 확률이랑 공격속도만 늘어나거든. 데미지가 늘어나는 건 아니란 말이지. 오야, 니네 원딜 죽었어. 또 온다고? 어, 진짜 이거 진짜 머나먼 옛날 옛적 그 남편 죽으면 달려와서 같이 죽는 아내 같네. 아, 이제 눈물겹네 진짜로. 뭐야? 아니 뭐야? 아니 깜짝이야. 아니 리오랑 같은 팀 아니야? 난 당연히 리오랑 같은 팀인 줄 알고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팀 아래에 있네. 리오는 템이 없어요. 어찌 된 일이지? 뭐지, 버그인가? 어? 뭐야? 우리 팀 하트는 왜 신났는데?
아, 나 잘못 던졌다. 아, 실수했어. 호호야, 뭐 공 맞춰서 뭐 하겠다고. 되겠냐고 이 녀석아. 너 관광로크 아닌가 아까 하긴 했는데. 어... 아, 나 좀 더 잘했으면 살았냐? 괜찮아. 따서 아파. 개새끼들아. 뭐, 씨, 개새끼들, 개새끼들. 누가 우리 팀 괴롭히래. 와, 진짜 미친놈들이네, 이거. 씨. 진짜, 진짜 미친놈들이네. 아니, 미친놈들, 아니, 뭐, 미더 궁을 뭐 저렇게. 아니, 뭐, 내가, 나, 내가 그렇게 싫나? 아니, 진짜 그냥 어지럽네, 그냥. 와, 좆같은 게임이다. 개새끼들아. 개새끼들아, 너네. 진짜 장난하냐고, 너네, 진짜로. 와, 레전드 상황 발생. 씨. <laughs> 아, 여기 너무 세가지고 막 건드리기가 좀 그렇네. 벌집 같아서. 나이스. 아, 아 이거 치바메가 다 살리는 각인데? 아, 아 진짜.